안녕하세요. 제임스킬 트레이너와 같이 시작해서 같이 끝내는 타바타 트레이닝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입니다. 무릎을 대신 다음에 손을 어깨 넓이로 벌리신 상태에서 천천히 내렸다 호흡을 내뱉으면서 가슴에 집중하시는 거예요. 세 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은 전방에서 약간 앞쪽을 쳐다보시면 돼요. 자, 음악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휴식.
자, 지금은 여성분 버전이고요. 남성분들은 무릎을 대지 않고 하겠습니다.
시작. 휴식.
자, 지금부터 여성분 버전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휴식.
자, 한 타임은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힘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시작.
우리 여성분들은 무릎을 구부리신 다음에 하시고요. 호흡은 수축할 때 내뱉는 거예요. 천천히 내려갔다 숨을 내뱉으면서 밀어주시면서 가슴에 집중하시면 되고요. 우리 남성분들은 무릎을 대지 않고 다리를 편하게 뒤로 뺀 상태에서 어깨 너비의 손 상태에서 내려왔다 올라와 주시면 돼요.
휴식. 시작.
자, 반대쪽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휴식. 준비. 시작. 휴식.
자, 너무 제가 자세만 계속 보여주면 힘이 들 수 있으니까 어느 부위에 운동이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준비. 시작.
자, 여러분들은 능력치가 된다면 저처럼 쉬지 마시고 계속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성분들은 가슴 라인을 이쁘게 만들고 싶어 하세요. 그렇다면 지금 이 푸시업을 하면, 무릎 대고 푸시업을 하면 가슴 하부가 라인이 이쁘게 잡히고요, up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남성분들은 우리 그 가파 생명이죠? 딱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따라 하시고 다음 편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